아머드 뮤츠. 극장판 뮤츠의 역습의 구속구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모습을 포켓몬고로 구현한 포켓몬이며 개체값 또한 차이가 존재하는 엄연히 다른 개체로 구현된 다른 포켓몬입니다. 아머드 뮤츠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기존의 뮤츠랑 달리 내구에 치중된 능력치를 가지고 있으며 크레세리아에게 공격력을 좀 더 투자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머드 뮤츠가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구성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머드 뮤츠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크레세리아랑 달리 빛을 보기 어려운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는 여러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이유로는 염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염동력은 다들 아시겠지만 느린 공격 속도와 볼트 체인지와는 반대로 위력을 중점으로 두었다 보니 수급량이 약간 모자라기에 크레세리아마저도 특정 포켓몬을 저격할 목적이 아니라면 사이코 커터가 더 우수하기에 범용성보다는 특수성을 가진 기술이기에 아머드 뮤츠 또한 크레세리아처럼 다양한 포켓몬을 상대하기보다 특정 상대를 저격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기에 평가가 다소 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징의 경우에는 자속 특전기인 사이코브레이크의 성능은 이미 출중하니 넘어가고 견제기의 경우에는 에스퍼의 천적인 악타입을 때려잡을 폭발펀치면 충분하다 보니 이 퀵 무브 문제만 손본다면 크레세리아랑 동급이거나 그 이상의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기술은 크레세리아처럼 사이코커터나 최근 상향받은 우수한 기술인 사이코웨이브가 아머드 뮤츠의 티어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다고 봅니다만 어디까지나 이상론일 뿐 실제로 적용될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봐요. 첫 번째로는 밸런스 문제가 있겠습니다. 내구가 높은 포켓몬이 높은 평가를 받는 배틀리그의 환경상 아머드 뮤츠의 능력치는 환영받을 만한 축에 속하며 그 와중에 퀵과 차징이 둘 다 좋은 평가를 받는다면 제 아무리 하이퍼리그에만 제한되는 포켓몬이라지만 밸런스를 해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퀵 무브의 위력이 저열한 사이코 커터일지라도 신중해야 할 겁니다. 두 번째로는 아머드 뮤츠 자체의 높은 희소성입니다. 아머드 뮤츠의 경우 지금까지 복각이 단 한 번밖에 진행되지 않았으며 그 복각조차도 진행된 뒤 무려 사 년이 지나고도 현재도 다음 복각이 진행되지 않았은데다가 심지어 복각이 진행된다면 해금되는 색이 다른 모습도 없기에 그 희소성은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머드 뮤츠 자체도 당시 극장판 관련으로 진행된 이벤트다 보니 다시 복각하기에도 명분이 없다 보니 아직도 진행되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렇다 보니 상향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아머드 뮤츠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기에 아머드 뮤츠의 상향 가능성은 아머드 뮤츠가 복각할 가능성보다도 현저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아머드 뮤츠는 자체 능력치나 견제 범위도 넓은 편이지만 퀵 무브의 아쉬움이 존재하는 포켓몬이며 희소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추가적인 패치를 해주기에도 아주 어려운 포켓몬이기에 그냥 예쁜 피규어 쪽에 가까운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복각만 이뤄진다면 패치 대상이 될 가능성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